섬식로스트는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섬식로스트는 데뷔 후 총 5번의 경주에서 모두 입상을 차지한 과천벌 3세 최강의 마필입니다. 도입 시 기대치답게 작년 11월에 데뷔전 1000m 레이스에서 당시 선행마 대박삭스가 이끄는 빠른 페이스에서 2선 외곽에서 응수하며 우승을 차지하였고, 이후 세 차례 경주에서는 모두 선행 1순 여유있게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특히나 지난 3월에 생애 첫 대상경주 출전이었던 스포츠서울 대상경주에서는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며 막판까지 탁월한 근성 발휘하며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직전에 KRA,1 대상경주에서는 선두 빠른 흐름에 이선 외곽에서 모래 덜 맞는 자리로 위치 선점하고 레이스를 풀어나가며 기가 막힌 전개 운영으로 베텔게우스에 이어서 2차 입상에 성공하며 이제는 3세마 최강자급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섬식로스트는 스피드와 스태미너를 고루 겸비한 마필로 평가됩니다. 이번에 코리안더비 대상경주에서 서울의 출전 마중에서는 입상 기대치를 가장 높게 평가하며 직전 입상시와 같은 이선에서 모래 덜 맞고 전개를 운영해 나간다면 이번에 코리안더비 대상경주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색없는 마필입니다. 스피드영은 이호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스피드영은 작년 10월 데뷔전을 2세 경매마 한정 대상경주였던 아름다운 질주배에 출전하여서 당시 선행 1순 우승을 차지했던 판타스틱 킹덤에 이어서 종반 기가 막힌 추입으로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후 1400m 경주에 출전하여 선행 1순 우승을 차지하였고 12월에 과천과 부산의 2세 통합 챔피언을 결정했던 브리더즈컵 대상경주에 출전하여서 외곽 게이트 불리한 여건을 너끈히 극복해내고 챔피언 자리에 등극하였습니다. 올해 들어서 거리 늘려서 1600m 레이스에 두 차례 출전하였는데 1월 경주에서는 선행으로 레이스를 펼쳐나갔지만 무거운 주로 컨디션의 페이스 안배 실패로 인해서 결승선 전방 약 200m 지점부터 급격히 탄력이 떨어지며 8착이라는 어이없는 성적을 기록했지만 절치부심하여 3월에 1600m 레이스에서는 당시 선행마 영천 솔레미오가 이끄는 페이스에서 차분하게 이선에서 최적의 힘안배 잘된 레이스를 펼쳐나가며 결승 직선주로에서 궁극의 탄력을 보이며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직전에 3관마 첫 관문이었던 KRA,1 대상경주에서는 인기 2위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결과적으로 7착에 머무르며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당시 도끼불패가 이끄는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중위권 인코스에 자리잡고 직선 초입부터 스퍼트를 단행하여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역부족이었고 이번에 1800m 장거리로 펼쳐지는 코리안더비에서도 도끼불패와 라온자이언트가 이끄는 하이페이스가 예상되는 가운데 직전보다는 초반 전개부터 적극적으로 2, 3선에 가담하여 레이스를 운영해 나가는 것이 유리해 보이며 훈련의 컨디션의 가파른 상승세를 바탕으로 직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도전마입니다. 월드레전드는 다실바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월드레전드의 부마는 2013년 대통령배와 그랑프리를 동시에 석권했던 인디밴드이고 모마는 2012년 뚝선배 대상경주에서 당시 대상경주의 처녀 출전했던 감동이 바다를 여유있게 누르고 우승을 차지했었던 로열임브레이스입니다. 월드레전드는 역시 명문가의 자제답게 데뷔 초부터 많은 주목을 받아왔고 출전을 거듭할수록 가파른 능력의 성장세가 돋보이고 있으며 작년 11월에 부산의 이세마 대상경주였던 김해시장배에서 깜짝 3착을 하였고 이후 브리더즈컵 대상경주에서는 6착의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2월에 1600m 경주에 출전하여서 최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당시 선행마 소리태풍의 2선 외곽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가며 직선 초입부터 치고 나와서 압도적 종반 탄력으로 2위마와 6마신차 압승을 거두었고 이후 지난 3월에 KRA 컵마일 대상경주의 전초전격인 경남신문배 대상경주에 출전하여서 2선 인코스에서 최적화된 전개를 펼쳐내어 베텔게우스에 이어서 2착 입상에 성공하며 부산경마장 3세마 강자급 마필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미 중거리까지 충분히 검증 완료되었고 직전에 KRA 컵마일 대상경주에서는 16번 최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아서 시종 외곽으로 무리한 전개를 펼치면서도 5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나 하이페이스에서도 레이스 운영 시 초반부터 앞선 가담하는 순간 스피드도 탁월하고 내외측으로 레이스 운영을 다채롭게 펼쳐낼 수 있는 장점을 보유한 마필로 평가되며 이번에 라온자이언트와 도끼불패 등등 발빠른 선행마들이 대거 포진한 하이페이스가 예상되는 가운데 입상을 위해서는 직전처럼 치열한 선두권 경합 레이스에 무리하게 외곽에서 전개를 펼치지 않고 전개 운영 시 페이스 안배를 잘하는 다실바 기수의 top tier 기승술이라면 코리안더비 대상경주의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 가능한 마필입니다. 너트플레이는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너트플레이는 초반 전개에서 항상 뒤처져 레이스를 펼치지만 직선에서 발동이 걸리면 고무줄 같은 탄력으로 궁극의 추입 능력을 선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올 시즌 출전했던 두 번의 대상경주인 스포츠 서울배와 KRA 컵마일 대상경주에서는 모두 늦추입하고도 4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나 직전에 KRA 컵마일 대상경주에서는 깡바닥 추입의 전형을 선보이며 막판 짜릿함을 선사했고 이번에 코너 4개짜리 1800m 첫 도전에서는 전형적인 추입 습성의 마필이 불리하겠지만 되든 안 되든 3코너부터 빠르게 스퍼트를 단행한다면 코리안더비 대상 경주의 최대 다크호스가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나올 스나이퍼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나올 스나이퍼는 작년 12월에 브리더즈컵 대상 경주 출전하여서 쟁쟁한 이세마들과의 레이스에서 사착하며 서울의 신예 강자급 전력으로 급부상했던 마필입니다. 올해 2월에는 장거리 1800m 첫 도전에 나서서 선행 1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하며 장거리 검증된 전력을 보였고 이후 지난 3월에 과천의 3세마 대상경주였던 스포츠 서울배 출전하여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우승했던 섬식로스트가 이끄는 선두 페이스 구도에서 3선 외곽 전개를 펼쳐나갔고 3코너에서 빠르게 선두 외곽으로 가담하여 직선에서 근성 있는 걸음 선보이며 2착하였고 3관마 첫 관문이었던 KRA,1 대상경주에는 출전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코리안더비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주행 시에 자세가 낮게 깔리며 직진성이 우수한 장점이 있으며 하이페이스에서도 전개 포지션을 자유자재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을 보유하였고 레이스 흐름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모래를 덜 맞는 전개 운영 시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문세영 기수와의 좋은 호흡 속에 이번에 코리안더비 대상 경주에서 입상한 자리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드래곤스타는 문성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7kg입니다. 드래곤스타는 510kg이 넘나드는 거구의 체격 조건에 힘 좋은 유형의 마필입니다. 선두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초중반 자기 페이스로 중하위권에서 전개를 펼치면서도 직선에서 종반 압도적 탄력으로 멋들어진 추입 능력이 일품인 마필입니다. 최근 두 차례 대상경주 출전이었던 스포츠 서울배와 KRA,1 대상경주에서 모두 추입으로 3착의 성과를 거두었고 드래곤스타는 이번에 코리안더비에서도 직선에서의 스퍼트 시점을 잡아내는 것이 이번 대상경주에서도 입상 여부의 최대 관건이 되겠는데 드래곤스타의 데뷔 후 모든 경주를 기승했던 찰떡궁합 문성혁 기수가 레이스 흐름을 잘 감안하여서 스퍼트 타임을 정확히 판단해낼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에 앞선 페이스가 다소 빠르게 진행된다면 코너에서 한 박자 빠르게 감아서 직선에서 재빠른 추입으로 이번 코리안더비 대상경주 입상 한자리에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는 마필로 평가됩니다. 라온자이언트는 임기원 기수가 기승을 하고 부담 중량은 55kg입니다. 라온자이언트는 이번에 코리안더비에 출전하는 유일한 암말이며 작년도 과천의 2세 암말 최강자를 결정했던 과천시장배 우승을 차지한 마필입니다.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데뷔 후 7번의 경주에서 선행으로 레이스를 풀어간 조건에서 6번의 입상을 차지하였고 한 번의 입상 실패가 작년 8월에 1200m 레이스에서 선행 나서지 못한 조건에서 4착의 성적이 있습니다. 직전에는 장거리 첫 도전이었던 1800m 레이스에서 인코스 2점으로 선행 나서서 최적의 인코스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쳤고 막판 힘좋은 볼트맨의 역전을 허용당했지만 2착 입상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생애 장거리 첫 도전치고는 비교적 성공적이었던 레이스로 평가됩니다. 직전에 트리플 티아라의 첫 관문이었던 루나스테이크스 대상경주 출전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4착에 머물렀습니다. 당시 초반 강공 선행 작전 펼치며 최선두권에서 레이스를 펼쳐나갔지만 당시 3착했던 매직클래스의 압박을 받았고 결국 직선에서 걸음 무뎌지며 4착하였습니다. 라온자이언트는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조건에서 능력의 극대화가 이루어지는 마필로서 이번에 맞상대 선행마로 예상되는 도끼불패와의 초반 치열한 선두 경합이 예상되는 가운데 경주 초반 레이스에서 수월하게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을까와 혹은 얼마만큼 선두 경합을 피해서 레이스를 펼쳐낼 수 있을지가 입상 성패의 최대 관건이 되겠습니다.